교재는 241페이지 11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2022년 12월 31일 기준으로 모든 사업장에 대하여 만 10년 이상 장기 근속자에 대해 특별근속수당을 지급하기로 하였다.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총 지급된 특별근속수당은 얼마인가? 단, 퇴사자는 제외하며 미만 일수는 올리고 이전 경력은 제외한다. 인사관리에 근속연수 현황으로 가겠습니다. 모든 사업장이니까 사업장은 빈 공간으로 두시고요. 퇴사자는 제외. 기준 일자는 2022년 12월 31일입니다. 미만 일수 올리고요. 경력은 제외입니다. 10년에서 15년 미만인 경우에는 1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10년 이하가 아니라 15년 이하를 열어야겠죠. 클릭해서 둘, 넷, 6명입니다. 15년, 20년 이하요. 그래서 하나, 둘, 3명. 그래서 60만원과 15만원 곱하기 3이니까 45만원. 그래서 105만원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 12번째, 2023년 1월 귀소 급여를 계산하기 전 김희수 사원의 책정임금을 새로이 계약하였다. 보기와 같이 책정임금을 새로 등록하고 급여 계산 시 김희수 사원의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는 얼마인가? 인사정보 등록 먼저 오셔서 김희수 급여정보 탭으로 가겠습니다. 자, 책정임금 쪽으로 오셔서 2023년 1월 선택해 주시고요. 책정임금 추가하겠습니다. 금액이 안 보이면 컨트롤 F3 누르시고요. 암호 없습니다. 여기에 4275만원입니다. 4275만원. 그랬더니 월급여가 356만 2,500원이죠. 자, 다음 칸 클릭하셔서 저장된 거 확인하신 후 급여관리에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입니다. 클릭. 1월이고요.
급여 선택해 주십시오. 조회. 사원 정보를 변경했기 때문에 김희수 사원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하시고 재선정 해 주셔야 됩니다. 재선정, 사원정보 적용. 그리고 나서 김희수에 대해서 급여 계산하겠습니다. 급여 계산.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물어봤죠? 개인정보에서 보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서 보이나요? 안 보이죠? 어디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되죠. 자, 소득세가 16만 1,780원이고요. 주민세가 지방소득세가 되겠습니다. 16,170원. 답은 몇 번? 1번이 되겠네요. 13번. 당 회사는 2023년 1월 귀속 상여 소득을 지급하고자 한다. 2022년 1월 귀속 상여 지급일 기준으로 아래 보기와 같이 직접 지급일을 추가 등록하여 상여 계산 시 대상자들의 총 과세 금액은 얼마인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이용한다. 급상여 지급일자 등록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급여 계산해서 상여 계산하면 되겠죠. 기초환경 설정에 급상여 지급일자 등록 클릭. 1월입니다. 1월. 자, 여기서 이제 2022년 1월 귀속상여를 복사할 겁니다. 전월 복사. 2022년 1월에 상여입니다. 상여 복사하셔야 돼요. 지급일자와 상여 지급기간을 수정하시오 그랬으니까 여기 두 번째 거 수정하셔야 됩니다. 2023년 02월 10일이고요. 종료. 시작일부터 수정하려고 하면 2023년도잖아요. 그래서 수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종료부터 수정하시는 거예요. 2023년 01월 31일. 자, 복사해서 컨트롤 C 해서 갖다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시작일을 변경하겠습니다. 2024년 01월 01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몽땅 다 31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밑에 칸 클릭.
급여관리에 상여지 급여 입력 및 계산 여기 누르셔도 되고요. 상단에 열려져 있으면 열려진 메뉴 열으셔도 됩니다. 자, 클릭. 1월이고요. 이번에는 급여가 아니라 그렇죠. 상여입니다. 상여 선택, 조회. 그러면 5사람이 나왔네요. 체크해 주시고 급여 계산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나옵니다. 뭘 물어봤냐면 대상자들의 총 과세 금액을 물어봤어요. 총 과세 금액은 따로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급여 총액을 보셔서 여기 5명의 과세 총액이 나왔습니다. 2621만 8,730원. 답은 2번이 되겠네요. 14번 당 회사는 사원별 지각, 조퇴, 외출 시간에 대해 급여에서 공제하고 지급하려고 한다. 아래 보기의 기준을 토대로 산정할 경우 2023년 12월 귀속 1번이고요. 신별사원의 지각, 조퇴, 외출 시간에 따른 공제금액은 얼마인가? 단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그대로 적용하며 원단위 절사한다. 즉 원단위 제로 만든다 라는 거죠. 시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급은 책정임금의 시급입니다. 책정임금의 시급을 볼 수 있는 메뉴는 인사정보등록이죠. 자, 인사정보등록 급여 탭에서 열으셔야 되고요. 신별의 책정임금. 요거 금액이 안 보이면 컨트롤 F3. 시급은 13,125원입니다. 13,125원. 지각시간, 조퇴, 외출시간을 볼 수 있는 곳은 어디죠? 근태 결과 입력입니다. 급여관리에 근태 결과 입력. 몇 월로 조회하셔야 돼요? 12월로 조회하셔야 됩니다. 12월. 그리고 1번입니다. 신별 커져 갖다 놓으시고요. 지각 45분이네요. 45분. 5시간 30분이네요. 5시간 30분.
2시간. 자, 45분을 시간으로 계산하면 나누기 60 하면 되죠. 그러면 0.75가 됩니다. 0.75. 30분은 0.5. 그래서 얘는 5.5가 되고요. 얘는 2시간이니까 그냥 더하면 되죠. 자, 계산기 좀 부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계산기로 누르셔도 되고요. 컴퓨터에 있는 계산기 누르셔도 됩니다. 0.75 더하기 5.5 더하기 2는 8.25 곱하기 시급입니다. 13,125원은 108,281.25인데 원 미만 절사한다 그랬죠? 원단위 절사입니다. 그래서 280원까지입니다. 101,280원. 답은 3번이 되겠네요. 15번. 당 회사는 일용직 사원에 대해 평일 9시간 근무한다고 가정하고 있다. 2023년 1월 귀속 매일 지급 형태의 해당 일용직 사원들의 급여 지급 내역에 대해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이용한다. 그랬어요. 자, 일용직 가겠습니다. 일용직 관리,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2023년 1월이고요. 지급일은 선택하셔야 돼요. 매일 지급입니다. 첫 번째 거네요. 조회. 전체 체크하시고요. 일괄 적용. 몇 시간 근무한대요? 9시간입니다. 그래서 00900 평일 체크해 주시고요. 비과세 신고 제입은 없습니다. 적용. 첫 번째, 해당 지급 일자의 대상자는 모두 총무부 소속이며 급여 형태는 모두 시급이다. 총무부 소속이며 급여 형태는 모두 시급이다. 요거를 알아보려면 일용직 급여 지급일자 등록 뭐 거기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개인정보. 네, 여기 김현홍의 개인정보 여기 보는 게 편하겠네요. 개인정보에 여기 총무부 시급.
이태양은 총무부 1급이네요. 틀렸네요. 1번부터 옳지 않은 설명이네요. 최주리는 총무부 시급, 연보라는 총무부 1급입니다. 1번이 틀렸습니다. 두 번째는 해당 지급일자 비과세 신고분 총액입니다. 신고분 총액이니까 급여 총액 쪽으로 오셔서 신고분 총액은 73만 7천원, 실지급액은 1691만 1,500원. 어이구, 요거 오타네요. 네. 여러분이 공부하시다가 혹시 오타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정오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요거는 맞는 걸로 해주셔야 돼요. 네. 요건 오타니까. 세 번째, 해당 지급일자의 근무일수는 모두 22일이며 모두 급여를 현금으로 지급받는다. 보시면, 아이고, 이게 아니라요. 자, 개인정보 쪽에 오셔서 김현웅 22일 맞나요? 그리고 여기 계좌 이체은행은 뭐예요? 현금으로 되어 있죠? 두 번째, 이태양 22일이고 현금, 최주리 22일이고 현금, 연보라 22일이고 현금. 됐나요? 그럼 모두 현금으로 지급받는 거 맞습니다. 네 번째는 해당 지급일자의 대상자 중 소득세가 가장 많이 공제한 사원은 김현용이다. 자, 김현용 소득세는 어디 가서 볼까요? 지급액 69,960원, 태양이 53,460원, 주리는 없고요. 연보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53,460원이고 현용은 69,960원이니까 제일 많죠. 그래서 김현용이 제일 많이 공제합니다. 답은 1번이 틀렸네요. 16번 당 회사는 일용직 사원에 대해 급여를 지급하고자 한다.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2023년 1월 귀속 일용직 대상자의 정보를 변경 후 변경하래요. 모든 대상자들에 대한 급여 계산을 했을 때 해당 지급일에 과세 총액과 비과세 신고분 금액으로 옳은 것은 단 그 외 급여 계산에 필요한 조건은 프로그램에 등록된 기준을 따른다. 생산지 비과세 적용 대상자를 추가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용직 사원 등록으로 갑니다.
문리리 여기 비과세 적용 안 한다 그랬는데 하래요. 자, 그러면 얘를 함으로 바꿉니다. 바꾸셨어요? 커서 밑에 칸 클릭해야 저장되는 거죠. 자, 함 되어 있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오셨어요? 1월입니다. 그래서 2023년 1월 이번에는 일정 기간 지급입니다. 그러면 지급일 수정해야죠. 지급일은 일정 기간 지급을 선택하시고요. 문리리에 대해서는 사원 정보를 변경했죠. 그래서 재선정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재선정 2회 되셨어요? 전체 체크하시고요. 9시간입니다. 일괄 적용 9시간 눌러주시고요. 평일입니다. 체크. 비과세 신고 제외분이 있습니다. 8,000원 기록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적용. 급여 총액에 오셔서 과세 총액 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2250만 3,360원입니다. 그러면 얘랑 얘만 맞는 거죠. 비과세 신고분이라 그랬어요. 제외분 아닙니다. 신고분입니다. 그래서 242만 7,920원. 답은 2번이 답이 되겠네요. 17번 당 회사는 2000번 주식회사 영동가전의 인천지점 사업장에 대해서 2023년 12월 귀속 1번에 이체한 급상여를 확인하고자 한다. 이체 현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무급자는 제외한다. 자, 급여관리 오셔서 그렇죠. 급상여 이체 현황 열으셔야죠. 클릭. 2023년 12월로 조회하시고요. 지급 구분은 1번이랍니다. 사업장을 인천지점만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사업장은 인천지점만 이렇게 체크, 확인. 그러면 여기 선택 전체로 돼 있어서 혹시 전체가 돼 있나 이렇게 볼 수 있죠? 열으시면 돼요. 요거 누르면 요렇게. 그러면 확실하게 인천지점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되셨어요? 첫 번째, 무급자 제외. 요거는 자동 세팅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확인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자, 제외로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 첫 번째는 해당 사업장에 급상여가 지급된 사원은 모두 10명이다. 하단에 보면 몇 명이요? 10명.
맞는 답이고, 해당 사업장에 지급된 급상여 총 실지급액은 3194만 4,970원이다. 여기 있습니다. 3194만 4,970원. 맞는 답이죠. 해당 사업장에서 급상여를 가장 많이 지급받은 사원은 박영덕이다. 급상여를 가장 많이 지급받은 사람 340, 240, 280, 370 그리고 416만원. 400만원이 제일 많네요. 네. 박영덕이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계좌이체를 통해 지급한 급상여 중 가장 많은 금액이 이체된 은행은 기업은행이다. 자, 국민은행 580, 기업은행 957만원, 신한은행 1000만원이 넘어갔네요. 그럼 신한은행이 가장 많이 이체가 됐죠. 그래서 틀린 답이네요. 4번이 틀렸습니다. 18번 당 회사의 1000번 본사 사업장에 대해 2023년 귀속의 과세총액과 비과세총액은 얼마인가? 단 사용자 부담금은 제외한다 그랬어요. 과세와 비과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조금 닫고 급여관리에 연간 급여 현황으로 가겠습니다. 2023년 귀속이에요. 1월부터 12월까지 여세요. 분류 기준을 과세, 비과세, 사업장은 본사입니다. 본사만 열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본사만. 그리고 사업자 부담금은 제외한다 그랬으니까 제외, 조회. 과세총액과 비과세총액 하단에 나왔어요. 4억 4,986만 2,480원, 2,220만원. 답은 1번. 19번 당회사는 2023년 하반기, 하반기니까 7월부터 12월이죠. 급여 작업에 대한 항목별 급여 지급 현황을 확인하고자 한다. 부서별로 집계했을 때 총무부와 생산부의 근속수당 금액은 얼마인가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어디 가서 볼까요? 부서별로 볼 거니까 항목별 급상여 지급 현황 보시면 되겠죠? 클릭. 7월부터 12월까지 하반기입니다. 지급 구분은 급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급여 선택해 주시고 사업장은 당 회사는 그랬죠? 그러면 전체입니다. 자, 그대로 두시고 집계 구분을 부서별로 선택하면 됩니다. 조회.
총무부와 생산부입니다. 생산부 뭘 물어봤죠? 근속수당 물어봤죠? 근속수당 총무부 90만원, 생산부는 210만원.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답은 4번. 20번. 당 회사는 2023년 귀속 급여 작업에 대해 수당별 지급 현황을 확인하고자 한다. 생산부와 자재부 소속 사원 중 기준 근속수당을 지급받은 사원 중 총 합계가 다른 사원은 누구인가 라고 물어봤네요. 수당별 연간 급여 현황 가겠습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몽땅 열어주십시오. 수당은 근속수당입니다. 사업장은 당회사 전체죠? 그래서 그냥 조회 버튼 누르시면 돼요. 근데 부서별로 봐야 되네요. 그럼 이거 바뀌어요. 부서 조회. 그냥 넣게 되면은 어이구, 부서 선택 안 했네. 부서 선택해줘야죠. 자재부, 생산부 체크하고 자재부 요 두 개만 체크해주면 되죠. 생산부와 자재부 중 합계 금액의 다른 사원은 누구인가 그랬으니까 생산부와 자재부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박영덕, 정영수, 이성준, 오진영, 강민우 이렇게 나왔어요. 180만원씩 받았는데 강민우만 60만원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금액이 다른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회 실무 기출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